자, 어제 실패한 똑순이 말차 태우기 오늘 재도전을 한번 해볼게요. 어제는 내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어제 한 40분 정도 도전하다가 그냥 내가 기권을 하고 말았는데, 오늘은 요 서산에서 잘 아시는 형수님이 와서 도와준다고 하니까, 물론 이제 말 잘 타시는 분이고 말에 대해서 또 많이 아시고 하니까 도움을 받아 가지고 같이 한번 태워볼게요. 오늘도 해서 안 탄다면은 저 녀석은 이제 마지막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은데, 그 마지막 방법은 노코멘트입니다. 일단 지금 내가 간식을 조금 줘서 건초랑 조금 뭐 먹고 있는데 벌써 눈이 싹싹 돌아가는 게 벌써 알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야, 오늘은 타야 돼. 알았지? 자, 똑순이를 지금 잠깐 혼자서 한번 해봤는데 역시나 뭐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안 타네요. 예. 좀 형수님 차가 보이는 것 같은데, 왜냐면 도움을 받아가지고 같이 한번 말차 태우는데 한번 해볼까. 말차.
어휴, 진짜 너. 어휴, 착하지? 응. 자, 한 번 더 돌고. 자, 요번에는 이제 한 손으로만 할게요.
차 온다.
아주 말은 잘 들어요. 아주 옛날 같지 않고 이제는 나대는 것도 없고. 자, 야, 천천히 가.